여러분 안녕하세요. 광주교통방송과 기아자동차를 사랑하시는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노라조입니다. 자, 놀 준비 됐습니까? 즐길 준비 됐습니까? 자, 오늘 한번 신나게 놀아봅니다. 야하! 노랗고 매콤하고 어, 향기롭지는 않지만 타지마할
양파 넣고 아 감자 넣고 소고기는 넣지 않아 나마스테.
아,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이 맛은
아 왼손으로 비비지 말고 오른손으로 올려 먹어라.
Alright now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즉석 카레도.
Oh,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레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광고가 좋아.
여러분이 완전 최고예요. 박수! 박수를 치는 만큼 행복해져요. 아사 우리 행복해집니다. 예. 매콤한 맛 인도에도 없는 이 맛 타지마할.
아, 찍어 먹고 아, 비벼 먹고 그릇까지 핥아 먹자 나마스테.
아, 남녀노소 개나 소나 반해버린 이 맛은
아, 뜨거워진 후라이팬에 손목에 스냅을 이용하거라.
예시 바삭바삭 치킨 카레도
바쁘다면 즉석 카레도.
Oh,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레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기아가 좋아.
짭조름한 단무지에도
삼 년 묵은 묵은지에도.
Oh,
세뇨 세뇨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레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카레가 좋아. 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아레 좋아. 샨티 샨티 요가 파이어 핫 뜨거운 여러분 좋아.
여러분을 완전 사랑해.
와우!
와우 와우 이야 이야 이야.
와, 엄청납니다. 야.
자, 먼저 여러분들께 인사 먼저.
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보고 싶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노라조입니다.
고맙습니다.
기빈 광주 교통방송 개국 이십칠 주년을 맞아 기아와 함께 앞으로 쭉 멋있게 한번 같이 나아가 봅시다 하는 동행 콘서트에 이렇게 초대받게 돼서 너무나 큰 영광이고요.
네네.
아, 광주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초대를 받았다는 거에 정말 가문의 영광으로 어, 생각될 정도로 오늘 정말 뜨겁고 행복한 밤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시작돼서 구십구 년에 이름이 기아 자동차로 바뀌면서 이곳에서의 어떤 기아의 신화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정말 하남 공장까지 해서 정말 그 스포티한 자동차들, 그리고 군용차와 버스까지.
와. 와.
제 꿈이 뭔지 아십니까? 저는 광주 에프씨가 기아, 자, 기아 그랜버드 버스를 타고 원정을 다니는 게 제 꿈입니다.
어, 너무 맛있겠다.
예. 나중에 우리 또 기아 타이거즈가 또 열두 번째 우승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결승 올라가면 코리안 시리즈 가면 무조건 우승해버리는 그런 공식까지도 만들어냈습니다.
오.
정말 절대적인 어떤 그런 파워를 자랑을 했죠. 그 와중에 그런 경기력은 분명히 원정을 다닐 때 그랜버드의 그 굉장한 어떤 승차감과 정말 실크로드 같은 정말 어떤 그, 그 물길을 걷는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우리 선수들에게 굉장히 좋은 영향력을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아, 그럼요.
그래서 어, 나중에 제가 버스 두 대 구매할 때 연예인 미식 가격으로 좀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laughs> 아, 네네.
고맙습니다. 네.
아, 진짜 아, 이동하는 게 정말 힘든데 이게 무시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경기력과 직결되는 아, 그런 버스를 또 보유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뭔가 전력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우리 스포츠와 여러 가지 광주의 여러 가지 사람들, 그리고 광주에 사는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만드는 우리 기아 자동차, 우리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네네.
여러분들과 만나서 어 정말 내 가슴이 뭔가 뻥 뚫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어머.
그런 느낌이 들었을 때, 자, 저희가 두 번째 들려드릴 노래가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아주 시원하게 들려드릴 노래, 우리 원음 씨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첫 번째 노래 카레였잖아요.
네네.
아, 가사를 살짝 뜯어보면 카레 맛있다, 뭐 카레가 뭐 짱이다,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네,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네.
아, 두 번째 노래도 살짝 맥락이 비슷합니다. 아, 요거 삼겹살이나 요거 느끼한 거 드셨을 때 아니면 경기가 살짝 안 풀린다 싶을 때 가슴이 답답해 오잖아요.
응.
그럴 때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오는데 투명해가지고 한 잔 딱 마시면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음료가 있는데 뭘까요?
와.
뭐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와우.
사이다. 저희 노래 중에 사이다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아, 무슨 노래 제목이 사이다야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 저희 노래가 카레, 사이다 뭐 이렇게 이런 이상한 제목으로 갑니다.
네. 네.
네, 사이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요게 노래가 정말 쉽거든요. 방금 들으셨던 카레처럼 제목이 사이다다 보니까 온통 가사가 사이다밖에 안 나와요.
그렇습니다.
아, 요 사이다 세 글자만 알면 같이 불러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도와주실래요?
와우, 기대가 됩니다 오늘.
와우.
네, 설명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사이다 이 세 글자만 하면 이 노래가 다 끝나버립니다.
그치요?
물론 이제 삼 분 이상 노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앞에 쓸데없는 가사가 나와요.
어머.
그럴 땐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 개인 용무 보시면 됩니다.
어허.
뭐 전화하시거나 카톡 보내시면서 어, 나 오늘 동행 콘서트 왔는데 너무 재밌어. 어머, 탁재훈 씨도 봤다. 뭐 이러면서 얘기 나누시다가 사이다 나올 때만 그때만 사이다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정말 어렵지 않죠? 세상에 어떤 동요보다도 쉬운 노래. 그러나 이거마저도 어떻게 하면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저희가 먼저 사이다라고 크게 먼저 외칩니다. 그 뒤에 바로 사이다라고 하시면 이 노래로 완창하실 수 있는 노래. 자, 너무나 쉽기 때문에 연습 한번 바로 갑니다. 가겠습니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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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이렇게 하면 노래 끝난 겁니다.
오, 아, 끝이에요.
여러분 부담 없으시죠?
아, 네.
세상에 이런 노래가 있나 싶으시죠? 이런 노래로도 여러분들 흥을 내고 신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노래는 여러분들의 사이다 같은 인생을 꿈꾸시면서 나의 응원가라고 생각하시고 함께 신나게 이 사이다라는 걸 외치시면 분명히 내일은 더욱더 좋은 일이 일어날 거고 내일은 더욱더 기아는 더욱더 발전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 광주교통방송의 이십팔 주년을 향한 어떤 그 걸음들은 더욱더 건강해지고 든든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노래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광주 시민과 우리 기아자동차의 정말 행운복, 사랑복, 가족복, 돈복 모두가 사이다처럼 뻥 터지기를 바란 마음으로 함께 불러봅시다. 사이다! 박수! 고구마, 달걀 노른자, 닭다리 없는 가슴살.
답답하고 목이 메이고 물 한 잔 없는 사하라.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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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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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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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사이다 있더라.
자, 갑니다.
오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송풍이 빈다 사이다.
라라라라라. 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완전 짱이다. 라라라라.
시원한 사랑 에너지나.
신난다 광주. 매일 보는 티비 드라마 주인공 맨날 고구마.
드라마 뒤에 뉴스를 보면 그건 더 훨씬 고구마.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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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맥혀 맥혀
자, 한 번 더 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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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깃발 사이다. 라라라라. 오, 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기아가 완전 짱이다. 라라라라. 시원해 사랑해 나 좋아. 자, 다 같이 손머리로 박수! 자, 다 같이 한번 크게 외쳐볼게요. 갑니다. Say hey hey hey. 호호호. 하하하. 기아 사랑하는 사람 소리 질러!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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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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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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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사이다 있잖아. 기아와 함께하는 동행 콘서트 있잖아. 어어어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깃발 사이다. 라라라라. 어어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완전 사랑해. 예예예예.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와우!
와우!
이야! 와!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와, 사이다 같이 속이 뻥 뚫리는 무대였어요.
아, 고맙습니다.
어휴.
어, 반갑습니다.
열정적인 무대. 아, 속이 진짜 뻥 뚫리는 것 같은
네네.
어이, 감사합니다.
느낌이었어요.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조빈 씨가 아, 거의 뭐 제가 듣기로는 광주를 집보다 더 자주 들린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네. 아, 그렇습니다. 광주의 아들이 되고 싶어하는 어, 어떤 예, 광주의 둘째 형이 되고 싶어하는
아,
이 정도면 뭐 이사 오셔도 괜찮을 법한데.
조빈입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좀, 좀 땅을 좀 알아보고 있고요. <laughs> 땅까지는 아니고 월세로 괜찮은 데 있으면 거기서 이제 예, 광주 에프씨 왔다 갔다 하면 좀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 아직 결혼 안 하셨죠?
네, 이렇게 사는데 누가 결혼하고 싶어 하겠어요.
<laughs> 너무 왜요?
네, 그래서 그냥 혼자 삽니다. 예, 예, 예.
너무 컬러풀하게 사시는데 왜 뭐가 어때서요? 요즘에 좀 예?
예, 그러니까 약간의 이제
되게 선명한 컬러 티비 같아요 지금.
그죠?
네, 네네.
약간 마음속은 흑백이나 겉은 컬러인 남자.
아, 그,
어머나 어머나.
백 미터 아, 밖에서도 딱 두, 두, 두 분이 눈에 띌 것 같아요.
아, 이 정도면은 절대 교통사고 안 당하겠어요.
예.
네네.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절대 밤에 절대 위험하지 않습니다.
예, 예. 그 광주의 여성분은 어떠세요?
어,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어, 저는 제가 어, 쟤는 저는 조금만 잘못한 것들을 어, 굉장히 호되게 넌 그러다 죽어라고 이런 식의 어떤
어, 진짜 좋아요. 네, 네.
아, 화끈한.
이야기를 듣는 게
아,
예.
제 소원입니다.
이렇게.
아, 그런 매력도
예.
아, 휘어잡아줄 수 있는 여자.
좋아하시는구나.
아, 그렇죠.
예.
저를
네네.
예, 아, 광주는 그냥 말씀하는 건데 너무 무섭죠.
저를 꽉 잡아줄 수 있는. 네. 네.
남자가 들으면 또.
어, 근데 또 그게 의외로 또 되게 또 다정다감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어, 그럼요.
아, 그래도
네,
네네.
그렇죠.
그럼요.
매력으로, 예, 또
그럼요.
네.
다가올 수도 있으니까.
뭐 걱정이 담긴 말이니까.
이번에 또 여기 멤버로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네네.
네네.
소개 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와 함께 광주를 너무나 사랑하고 광주에 뼈를 묻고 싶어하는 저희 노라조의 세컨 원음 씨입니다.
네. 아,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원흠입니다.
예.
아니, 제가 노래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미 벌써 노라조에 합류한 지가 아, 어, 한 칠 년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저기 살짝 보이는데 아, 이혁 화이팅 이게 해주셨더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네네네네네.
아, 이혁 형에서 저로 바뀐 지가 조금 됐어요.
예.
아, 네.
네네. 노라조에
아,
네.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아,
아니요, 아니요.
감사하겠습니다.
관심이 있는데 당신이 너무 닮았어요. 두 사람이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잘생겼잖아요.
그래서 거기는 이역, 얘는 삼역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네.
아, 삼협 좋습니다.
근데 보니까 듀엣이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 그 조민 씨는 이렇게 본인은 계속하고 계속 옆에 사람만 바꿔가면서
네. 네네. 네.
그쵸.
이렇게 하시잖아요. 저는 옆에 사람이 없으면 안 하잖아요.
아, 네네네네.
어, 그러네.
네. 어.
의리가 있으신데, 예, 조민
아, 네, 맞습니다.
아, 또 그렇게 되네요.
씨는 의리가 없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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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그러니까 다시는 안 하려고 이제 뚜 끊었고.
아.
아, 근데 저는 혼자 있으면 너무 외로움을 타가지고.
아, 그러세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일부러 그랬다기보다는 어떻게 우- 우연치 않게 저한테 다가와 줬는데 그렇게 닮은, 닮은 사람들만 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아, 네. 자, 오늘 어, 나머지 또 우리 무대가 있죠?
네네네네, 남아있습니다.
네네.
네, 더 신나게 우리 어, 축하해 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조심히 또 올라가시죠?
어, 네, 올라가야죠.
아, 그렇죠. 예, 예, 조심히.
네네. 이십사 일, 이십칠 일 날, 어, 홈 경기가 있어가지고 그때 준비해서, 어, 다시 내려와야죠.
네. 아, 그때 또 해요.
예, 예, 예.
어, 전속이네요, 거의.
아, 그럼요. 어, 저는 이제 광주 에프씨 홍보대사니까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네네네.
네, 열심히 또 해야죠.
홍보대사로 위촉이 또 되셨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네네네.
네네.
아, 광주 홍보대사예요?
네네. 광주 에프씨 축구단 홍보대사. 네, 그렇습니다.
아,
공식
광주
광주 에프씨.
홍보대사. 예.
에프씨, 예, 그 송도 직접 부르셨잖아요.
네. 네,
어, 어떻게
아. 예, 응원가.
응원가도 저희가 이제 만들어서 세 곡을 만들어 드렸거든요.
부르는 거야? 한번 봐봐요. 아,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광주 에프씨가 지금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지금 동부 아시아 리그에서 일 위거든요, 지금.
와. 아.
아, 야구랑은 상관이 없는 거네요?
예, 그래서 어 이제 네?
야구.
야구랑은 상관없지만 이제 광주가 사랑하는 구기 종목. 그래서 또 이제 우리 에이아이 페퍼스까지 하면 이제 구기 종목이 세 개가 있거든요.
네. 아,
아.
그래서 이제 우리 광주와 또 기아가 살짝 좀 보살펴 주셨으면 좋겠고 버스 같은 거 좀 이렇게 주셨으면 좋겠고 뭐 이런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야구 우승을 축하하는 무대였기 때문에 예, 빨리 부르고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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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네, 여러분들 남은 우리 멋진 무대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긴 그래요. 기아 자동차가 만들어낸 업적에 숟가락 하나 얹으려고 이렇게 아둥바둥하고 있는 제 저를 보면서 이게 맞나 싶기도 한데 또 우리 큰형님처럼 또 또 이 광주를 위한 어떤 그런 마음들이 또 있으실 테니까 좀 잘 예쁘게 봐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자, 그러면 일단 세 번째 노래이면서 일단 마지막 곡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고 합니다.
네네. 네. 어, 마지막 그거.
네. 어, 보통 가수들이 일단 마지막 곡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곡이 짠 끝났을 때 이제 올라왔던 쪽으로 감사합니다 하고 탁 내려가면 여러분들 그 있잖아요. 이응 킥으로 되는 걸로 그랬죠. 흥, 흥, 흥. 예, 지금 하지 마시고요. 예. 그걸 해주시면 이제 딱 올라와서 이제 어, 좀 당황스럽습니다. 이럴 줄 몰랐는데 뭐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인기 가수들, 저희 뒤에 나오는 이제 인기 가수분들은 이제 그런 얘기를 안 해도 그냥 자연스럽게 이어질 텐데 저희는 그게 해보고 싶은데 얘기를 안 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내려갔다가 그냥 집으로 간 적이 너무나 많았거든요.
그쵸. 허유유.
예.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조금만 더 가고 싶은데 또 그런 생각하십니다. 아니 그렇다고 도대체 몇 곡을 하고 싶은 건데 저희는 많이 갈 수 없습니다. 왜냐면 작곡가가 한 명이 노래를 쓰다 보니까 노래가 제목이 다르고 가사가 다른데 노래가 계속 비슷합니다.
아, 똑같아요.
예. 그래서 많이 들려드릴 수는 없어요.
<laughs> 네.
근데 장점은 그런 게 있죠. 첫 곡 때 화장실 가셨다가 마지막 곡 때 오셔도 계속 똑같은 노래가 나오는 어떤 그런 기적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만 계속 보시는 여러분들한테 또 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마지막 곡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분위기 한번 만들어 주시면 이제 나름 이제 인기 가수를 그런 경험도 한번 해보고 저희는 다음을 기약하면서 이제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도와주실래요?
오. 네네.
믿고 가도 될까요? 좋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일단 마지막 곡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라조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노래가 어떤 노래일까요? 어떤 노래라고요? 그렇습니다. 슈퍼맨. 자, 이 노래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텐데 아까 사이다랑 비슷해요. 중간에 제가 오늘도 하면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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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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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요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하. 네.
이게 민요도 아니고 뭐 사, 사, 시조도 아닌 것이 요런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해주시면 되는데 또 그런 생각하시죠.
어.
아우 그래도 좀 따라하기가 좀 민망하지 않아? 너무 경박스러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께 그렇습니다.
어. 어, 내가 광주에 또 어, 음, 어, 어, 음, 네.
내가 기한데 말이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께 팁을 드립니다.
어?
요거 립싱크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진짜요?
제가 오늘도 이렇게 하셔도 옆에서 누군가는 크게 불러주기 때문에 이상하게 나도 부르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뭔가 함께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성의 없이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안 드는 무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laughs> 네. 와우. 네네. 아, 좋네요.
그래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무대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함께 한번 가보실까요? 도와주실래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아 자동차와 이제 기아죠. 자동차 이제 빠지고 이제 기아로만 가는 거겠죠. 기아와 광주, 그리고 광주 교통방송, 우리 모든 사람들이 사랑하는 이 광주가 나중에 후세에서는 광주에 사는 사람들이라고 쓰고 이렇게 읽힐 겁니다. 슈퍼맨! 기아와 함께하는 우리 많은 가족들이요, 다같이 나라 공사! 아빠 광주를 부탁하노라.
아재! 걱정은 하지 마세요.
야하! 바지 위에 팬티 입고 오늘도 난 길을 나서네. 다같이 아들아, 하나 둘 셋 넷. 기아도 사랑해야지. 자,
아벌사 어쩐지 허전하더라. 파란 타이즈에 빨간 팬티는 내 차밍 포인트.
자 갑니다.
오늘도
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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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야.
돌아라 지구 열두 바퀴.
올때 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멋지구나 잘생겼다 여러분의 카리스마 사이즈가 장난 아니지. 어쨌거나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유사품에 주의해요. 오각형의 S자야 위 아래 슈퍼맨 프로. 다 같이. 기아야 광주야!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나서 독도 한 바퀴. 오늘도 돌아라 지구 열두 바퀴. 올때 머리 근육 빵빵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멋지구나 잘생겼다 기아만의 카리스마 사이즈가 장난 아니지. 어쨌거나 근육 빵빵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유사품에 주의해요. 오각형의 S자야 위 아래 슈퍼맨 프로. 저 마지막 갑니다. 오늘도 돌아라 지구 열두 바퀴. 올때 머리 근육 빵빵한 슈퍼맨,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위기 때면 나타난다 밤하늘의 하트 모양. 아, 자, 끝! 끝! 바로 기아와 함께하는 동행 콘서트입니다. 지구 위의 친구 난 슈퍼맨, 위험할 땐 불러줘요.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는야 저기의 슈퍼맨. 감사합니다.
자, 자 여러분 잠시만요. 잠시만 진정해 주시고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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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당황스럽습니다.
하하하하하. 아하, 네.
어, 어, 이렇게까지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역시 우리 광주의 정은 그래 이놈 새끼들아 한 곡 더 하고 가라.
아, 아니 어떡하지? 아, 네.
<laughs> 아주 어, 겨울옷 입고 와서 그냥 땀 뻘뻘을 가지고 고생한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또 멋지게 또 한 곡 기회를 또 주신 여러분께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네.
우리 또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티비엔 광주교통방송, 우리 광주의 모든 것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막히지 않고 빨리빨리 가시라고 또 여러분들의 교통을 또 잘 알려주고, 또 그 교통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타고 계시는 기아 멋진 우리 자동차들, 그리고 그걸 타고 있는 우리 광주 시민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 되는 정말 이런 뜻깊고 사랑스러운 자리에 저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다시 한번 영광이고요.
그럼요.
오늘 저희는 예상치 못했습니다만 여러분들께서 간절히 원해 주셨던 앵콜, 예, 요거 한번 <laughs> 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절히? 네.
아, 저희와 함께 목소리를 좀 내시면서 이제 다음에 나올 가수분들과 이제 텐션을 좀 더 맞춰서 더욱더 신나게 노실 준비가 좀 되신 것 같죠? 목소리를 낼 수 있을 것 같죠? 박수도 많이 치시고 어깨도 둥실덩실하면서 신나면 일어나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럼요.
오늘만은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시기 때문에 주인공 마음대로 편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저희는 예상치 못했습니다만 여러분들께 서원해 주셨던 앵콜곡, 어, 우리 광주와 기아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을 이겨내고 또 작년에 오십사만 대의 어떤 기적을 또 이뤄내고 이렇게 하나하나 우리가 손과 손을 맞잡고 마음과 마음을 모아서 힘들 때 옆에서 야, 형이 도와줄게, 누나가 도와줄게, 오빠가 도와줄게, 내가 있잖아 라고 하면서 왔던 어떤 그런 모습들이 저희 노래 이 가사와 좀 맞닿아 있는 것 같아서 저희 마지막 곡 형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시는 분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계시다면 여러분들의 멘토가 되었던 분들의 모습을 그리시면서 가사를 한번 음미하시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음악 주세요. 삶이란 시련과 같은 말이야. 고개 좀 들고 어깨 펴자샤.
형도 그랬단다. 죽고 싶었지만 견뎌 보니 괜찮더라.
마음껏 울어라, 억지로 버텨라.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뜰 테니 바람이 널 흔들고 소나기 널 적셔도 살아야 갚지 않겠니.
더 울어라 젊은 인생아 져도 괜찮아. 넘어지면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 날을 넌 추억할 테니. 세상에 혼자라 느낄 테지. 그 마음 형도 다 알아 짜샤.
사랑을 믿었고 사람을 잃어버린 자 어찌 너뿐이랴.
마음껏 울어라 억지로 버텨라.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뜰 테니. 다같이 젊은 인생 저도 괜찮아. 넘어지면 어때? 살다 보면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 날을 넌 추억할 테니. 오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우리 기아와 함께하는 우리 광주의 모든 가족 여러분들의 찬란한 미래와 밝은 내일을 위해서 늘 기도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뒤통수 쳐도 소주 한 잔에 가서 풀어버려.
부딪히고 실컷 깨지면서 살면 그게 인생 다야. 넌 멋진 놈이야. 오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기아와 함께하는 동행 콘서트 저희는 내년에도 준비하고 꼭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무대를 아주 뒤 흔들어 놓으셨어요.